얘는 뭘 이렇게 먹는지 한번. 이거 짬 버리는 데인데 이렇게 정신없이 먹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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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코에 빨간 거 다 묻었네. 그래도 이번 애기들은
같이 있네. 사람 앞에.
재작년에 애기들은 구석에 숨어가지고 아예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번에 애기들은
밤에만 나오는데 아무도 없을 때. 마당에서 놀고.
나와서 마당에서 잠깐 잠깐씩 놀고 그러는데 이번에 애기들은 그런 게 좀 덜한 것 같네요.
두 번째라 그럴까.
그러니까 두 번째라 그런가. 그냥 쟤는 막 짬통에 있는 거 막 먹더니 맛있는 고등어는 안 먹고 배가 엄청 고팠나 봅니다, 애들이. 어쨌든 가족들이 올 때마다 좀 챙겨주긴 하니까 이따 가서 저기 물가 가서 좀 보고 오려고 그랬더니 얘들이 먼저 성화를 부려서 애들을 먼저 챙겨줘야 될 것 같아서 먼저 챙겨줬는데 이게 제일 먼저 볼 일이 돼버렸네요.
그치? 응, 온다, 온다, 온다. 이제 알아.
이제 알았다. 아이, 왔습니다. 한 마리 더. 네 마리네요, 총.
아니야, 한 마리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갔지? 그냥 아까도 저기 따로 있던데.
가까이 가면 도망갈까봐 여기 멀리서 이렇게 그냥 봐야 됩니다. 가까이 가면 새끼들이 놀래가지고 도망가거든요. 삼색이 빼고는 다 도망갑니다. 미역국 고기 들어가야 그나마 좀 먹지.
미역국 국물에만 해줘도 안 먹어.
저기 또 냄새 맡고 다른 애가 왔네요.
아, 처음 그거 같은데?
처음, 그러네. 제가 처음 난 새끼인 것 같네요.
2년 전에.
똑같이 생겼네, 삼색이랑.
선생님이 경계 안 하는 거 보니까 아예.
경계 안 하는 거 보니까 자기 새끼 맞네요, 얘도. 근데 강아지들은 이렇게 한 밥그릇에 주면 서로 막 싸우지 않나? 으르렁대고.
새끼 때는 안 그래.
그런가? 얘네들도 새끼라 아직 그런 게 없나?
새끼 때는 강아지도 한 군데서도 많이 먹어.
근데 얘는 뒤늦게 와서 안 먹네요.
쟤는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렸다 먹어.
그런가? 엄마처럼 기다렸다가 먹나? 힐링하러 왔는데 결국엔 힐링이 이런 걸 봐도 힐링이 되네요. <laughs> 이게 시골의 묘미랄까? 고양이를 봐도 힐링이 되네요. 이게 저희가 있는 곳에서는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없고 이렇게 챙겨주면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함부로 할 수, 근데 또 이렇게 따르는 고양이도 없을 뿐더러 주위에는 뭐 누군가 키우다가 이렇게 잘못 집을 나와서 그러지 않는 이상은. 지금 저희가 사온 건 고등어 한 캔 하나, 그 다음에 그 고양이 간식처럼 먹는 캔 2개, 추루 한 봉지, 비스켓 한 봉지 이렇게 사왔는데 또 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저 팬더 색깔 쟤는 삼각김밥같이 <laughs> 색깔이 나와가지고 짬통에서 계속 혼자 계속 먹고 있더니 마지막에 와서도 계속 끝까지 먹네요. 음식물 쓰레기통에서 뭘 그렇게 주워 먹었는지 코는 빨개져가지고 루돌프 코가 됐습니다. 얘가 판다 애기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오늘 기부스를 풀고 치료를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이게 치료가 다 돼야 이제 저희는 장사를 시작할 것 같아서 아프면 서럽고 속상하고 하니 기분 전환 겸 시골을 왔는데 이렇게 있는 것만으로도 어쨌든 힐링은 되니까. 궁금한 게 있는데 진짜 고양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추루인가? 삼색이 처음 추루 줬을 때 잘 안 먹었었는데 뭔지 몰라서 그랬나, 얘가 시골애라 그런가 <laughs> 추루를 몰랐었던 것 같은데 한 마리도 끝났습니다. 기지개를 피고 잘 먹었다는 듯이 엄마한테 가고 있네요. 예, 엄마가 또 이뻐해주고 있습니다. 자기 새끼라고. 저 삼색이는 애가 닳겠다 닳겠어. 엄청 핥아주네. <laughs>
고양이 노란 애를 엄청 핥아주네.
응, 다 번갈아 가면서 다 엄청 핥아주네. 세수를 시켜주네. 세수를. 어마어마합니다. 삼색이 엄청나게 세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시켜주고 있습니다. 세수가 아니라 아예 목욕을 시켜주고 있네요. <laughs> 애가 삼색이가 아예 목욕을 시켜주고 있네요. 목욕을. 역시 애기들 다 먹이고 마지막 남은 거를 먹고 있습니다. 삼색이는.
삼색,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일로 와. 야, 이거 먹으라고.
다 먹었지? 너는 이따가 또 와서 너는 계속 챙겨주잖아.
거기 누워.
삼색이의 먹방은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마무리 먹방을 하겠네요. 다 먹고 가라. 다른 애들 오기 전에.
<laughs> 니 우리만 삼색이라고 부르는 건데 왜 이렇게 잘 알아듣냐? <laughs> 삼색아, 너 이번에도 5마리 낳았니?
발로 긁어서 앞으로 갖고 와서 먹네요. 다 먹은 거 아니야?
아직 아니야. 누워. 너무 웃겨.
남들이 보면 너 우리 고양이인 줄 알겠다. 응? 우리 반려묘인 줄 알겠어. 삼색아. 계속 발로 긁어서 먹는데 거의 다 먹어갑니다. 이제 먹방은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그 자리를 움직여가면서 먹는데 쟤는 발로 이렇게 싹싹싹 해가지고 끌고 와서 먹네요. 똑똑합니다, 애가.
모르지. 원래 그런 거지. 우리가 야옹이를 잘 모르니까.
아, 그런가?
응.
잘하는데?
똑똑인데
네가 똑똑이처럼 보인다?
우리 삼색이는 이제 자리를 잡고 경계를 서고 있습니다. 제 기억에 여기 없고 나가서 막 활동을 하는 걸로 제가 지금 기억을 하거든요. 일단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 저녁에는 없을 것 같은데 있으면 한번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내가.